You say slow down. I don't like to move too fast. It drowns the truth with things that are not real. And I really want us to be real with love, love that lasts. In the past, I messed up, gave too much. What is it with time? Why can't we unwind?
이곳은 해남 진산수로인데 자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조사님들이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빈자리가 하나도 안 보입니다. 야, 평일인데 이렇게 우리 조사님들이 엄청나게 많으십니다. 네, 진산수로 끝에까지 조사님들이 꽉 찼습니다. 다른 쪽으로 이동합시다. 잠시만요. 좀 더 올라가 볼까요? 위쪽에는 차가 안 보인 것 같은데 안 되겠습니다. 다른 쪽으로 이동합시다. 너무나 많습니다, 조사님들이. 이러다가 자리 없는 것 아닙니까? 자, 다른 쪽으로 또 이동합시다. 이거 부동리수로인데 부동리수로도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결빙입니다. 이게 상류 쪽이 결빙되어 가지고, 자, 다른 쪽으로 또 이동을 해 봅시다. 이렇게 돌고 돌아서 지금 영암 쪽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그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살얼음이 아직도 이렇게 잡혀 가지고 있습니다. 아, 문제입니다, 문제.
이렇게 다리 쪽을 또 지나서 좌측에도 보면은 좋은 자리가 한 자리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번 낚시여행을 진행을 해볼 겁니다. 약간의 살얼음이니까 저것이 녹을 것도 같은데, 자, 이곳에서 낚시여행을 진행을 해 봅시다. 우리 조사님들도 별로 안 계시고, 자, 보면 상류 쪽에만 두 분 정도가 계십니다. 이렇게 자리는 편한 자리입니다. 이렇게 편한 자리에서 자, 낚시여행을 진행을 해 봅시다. 해남 쪽은 낚시할 만한 자리는 우리 조사님들로 꽉 차 있고 전체적으로 밭들어총으로 해놓고 계십니다. 자, 이곳에서 빨리 저편성을 합시다. 저편성해서 좋은 녀석들하고 한번 놀아봅시다. 이렇게 우안 쪽에 살림망 넣었던 자리도 있고 하니까 자, 기대가면 됩니다. 이렇게 정면 쪽으로 해가 넘어가서 지금 역광인데, 자, 역광을 무릅쓰고 한번 해봅시다. 이번 여행은 해남에서 한 3시간을 헤맸습니다. 3시간을 헤매고 이렇게 왔습니다. 유랑자 이번 여행부터는 뭔가 낚싯대가 바뀌었습니다. 낚싯대 손잡이 부분이 미라클 스토리에서 나온 손잡이입니다. 멋지게 감아 가지고 첫 출조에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유랑자가 좀 더 사용을 해보고 색상이 변하는가 또한 안 벗겨지는가 조금 더 사용을 해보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만져보면은 그립감이 좋습니다. 이번 여행에서도 수라낚싯대 8대 대편성을 했습니다. 길게는 4대부터 시작해서 짧게는 앞쪽에 지금 떼장 앞쪽에 찌를 서놨습니다. 한 대는 길게, 한 대는 짧게, 한 대는 길게, 한 대는 짧게 지그재그로 해서 찌를 서놨습니다. 이 떼장 안쪽에서 큰 녀석이 꼭 한 마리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
해남 쪽은 우리 조사님들이 엄청나게 계십니다. 아마 중국에서 다 오신 것 같습니다. 금자천, 진산수로 같은 경우도 예정리수로도 마찬가지인데 전체적으로 결빙이 돼 가지고 전체적으로 받들어 총만 해놓고들 전체적으로 계십니다. 그래서 유랑자도 돌고 돌고 돌다가 이곳으로 영암 문수포수로로 왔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문수포수로에 왔으니까 큰 녀석이 나와 줄 것도 같은데 이렇게 겨울 낚시는 힘듭니다. 힘들어. 아참, 인사가 늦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26년도에는 우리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로또 1등에 당첨될 되십시오. 일단은 이렇게 나오니까 진짜 기분은 좋습니다. 낚시꾼은 이렇게 물가에 나와야지만 행복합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살짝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에서는 일성사 A타입 식물성 구리텐에 일성 옥무침 어분을 한 30% 정도 배합을 했습니다. 또한 일성 국민밑밥도 조금 뿌려놓고 큰 녀석 한번 기다려 봅시다. 그렇지, 그렇지. 자, 첫 붕어 나옵니다. 2026년도 첫 붕어가 이렇게 나와줍니다. 야, 멋진 녀석이 나와줍니다. 이렇게 첫 붕어를 보니까 기분이 진짜 좋습니다. 그래, 잘 가서 잘 커라. 이렇게 나와 있는 것만 해도 기분이 좋은데 또한 붕어가 이렇게 한 마리가 나와 주니까 good입니다. Good.
이거 수심은 떼장 앞쪽이 한 80 정도의 수심을 비추고 있고, 긴대 쪽 맨땅 쪽은 한 90cm의 수심을 비추고 있습니다. 자, 더 큰 녀석 한번 가봅시다. 자, 미라클 스토리 반딧불이에 불을 밝힙시다. 이렇게 한 3번 정도의 큰 입질만 해주기를 바라봅니다. 그렇지. 밀 넣으시게. 바로 앞쪽에 떼장 앞에서 또 한 녀석이 나와줍니다. 이 녀석도 8치입니다. 이제 9치를 넘어서 월척급에 나와야 되는데 아직은 8치 2마리입니다. 좋습니다. 자, 잘 가라. 자, 좀 더 지켜봅시다. 아마 큰 녀석이 나오기는 나올 겁니다. 이야, 멋들어진 찌올림에 살치가 나옵니다. 에라 짜식. 이렇게 추운데 살치들이 살치입니다. 야, 나오지 마라.
현재 바람 한 점 없이 완전 장판입니다. 완전 장판이라서 낚시하기는 좋은데 문제는 우안측부터 지금 살얼음이 잡혀옵니다. 이곳이 우안측 같은 경우가 다리가 있는데 아마 다리 교각부터 서서히 얼어서 지금 살얼음이 잡힌 것 같습니다. 맨 우안측 때 지금 두 대는 살얼음이 잡혀가지고 찌가 않습니다. 이럴 때는 바람이 좀 불어야지 살얼음이 안 잡힌데 바람이 없어가지고 살얼음이 잡히고 있습니다. 약간은 아쉬운 낚시여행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2026년도 또 이렇게 나와가지고 8시 붕어 두 마리 보고 철수를 합니다. 현재 시간이 8시인데 조금 일찍 철수를 하겠습니다. 서서히 얼어 나오니까 금방 살얼음이 잡힐 것 같습니다. 빨리 겨울에 가야 됩니다. 겨울에 가야지 맘 놓고 낚시여행을 진행을 하지. 이렇게 또 바람이 없어 놓으니까 금방 살얼음이 잡힙니다. 현재 시간 8시인데 이렇게 살얼음이 잡혀가지고 유랑자 철수하겠습니다. 자, 다음 여행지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살얼음 때문에 철수합니다.